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우석진입니다. 오늘은 이 통계청 KOSIS의 open API 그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로그인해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로그인하면 나오는 첫 번째 페이지인데, 일단 뭐 검색이 없어요. 예. 여기서 보통 이게 들어오면은 어떤 데이터를 찾고자 검색을 하고 그 데이터를 받기 위한 이제 작업들을 하게 되는 건데, 검색이 없습니다. 검색이 없고, 예컨대 제가 해보니까 뭐 통계자료나 대용량 통계자료를 눌러서 들어가야 되는데, 통계자료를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면은 이제 뭐가 이렇게 뜨긴 해요. 이렇게 뜨긴 하는데, 예, 활용 신청, 뭐 로그인, 뭐 이거 뭐 아무것도 없고, 예, 예, 뭐 여기 서비스 이용에 통계자료 들어가면은 이제 이게 나오는데, 이 검색도 진짜 얼마나 이상하냐면은 작성 기간, 통계조사명, 통계표명. 그래서 예컨대 통계조사명에 제가 요즘 제가 코로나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어가지고 통계조사명에 코로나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무슨 자료인지 모르겠지만은 통계청 조사 자료에 조사 기간에 통계조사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통계조사 아이디까지 나오는데, 요거 선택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요거를 검색을 누르면 아까 그 데이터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예, 뭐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예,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예컨대 뭐 대용량 통계 자료다. 요거 제가 예컨대 지금 my page 보면은 제가 연습하려고 몇 개 신청을 해놨는데, 요거 제가 어저께 신청을 해놨거든요. 근데 아직도 등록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 별건 아니고, 요 자료는 뭐, 그러니까 ICT 일자리 뭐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걸 한번 보려고 한번, 예, 신청을 했던 건데, 뭐 언제 승인하는지 모르겠어요. 요거 이제 비교해 보려고 공공 데이터 포털이 있거든요. 그래서 공공 데이터 포털, data.go.kr, 요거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요거죠, 요거. 예, 서치, 당연히 서치죠. 예, 그래서 코로나 이렇게 치면은 이제 코로나 관련 데이터가 이제 쭉 뜨겠죠. 예, 이렇게 파일 데이터가 이제 쭉 뜨고, 그 다음에 open API 뜨고, 그래서 open API에서 예컨대 예방 접종 현황을 뜬다 그러면 이게 이제 XML 파일 형태로 이렇게 9시 3분마다 전날 24시간 실적 자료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요 XML 파일로 이제 신청하는 게 있죠. 이렇게 해서 요걸 보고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은. 예, 그래서 예컨대 API 유형 링크니까 요거 링크 요거 따고 들어가면은 예, 예. 이제 요런 이제 전일 누적, 당일 실적 뭐 이런 XML 파일로 이제 등장을 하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지 예, 그 데이터를 쓰기가 편한데 요 코시스는 제가 보니까 작동하는 게 뭐가 제일 작동 잘하냐면은 예, 30분 있으면 자동 로그아웃. 예, 요것만 작동을 굉장히 잘하고 나머지는 뭐, 예, 뭘 하는지 알 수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 특히 이제 대용량 통계 자료 보면은 뭐 대용량도 아니거든요. 데이터들이 다. 뭐 대용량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보통은 다 그냥 테이블이 간단한 테이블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좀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서 과연 통계청이 이 빅데이터 시대에 공공데이터, 특히 행정데이터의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참으로 의문이 듭니다. 금일은 이제 이 통계청의 이 open API 서비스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